안녕하세요. 오늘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흥미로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의 캐시 우드 아시죠?
네, 워낙 유명한 투자자죠.
그 캐시 우드가 비트코인에 대한 2030년 가격 목표치를 수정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바뀌었나요?
원래 150만 달러였는데 이걸 120만 달러로 낮췄어요.
120만 달러요? 30만 달러나 내렸네요. 상당히 큰 폭인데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30만 달러나 낮췄지만 여전히 120만 달러라는 거잖아요. 현재 가격이랑 비교하면 뭐 아직도 엄청나게 높은 가격을 예측하는 거죠. 아주 강력한 상승을 전망하고 있다는 점은 변함이 없어요.
맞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목표치를 낮춘 거지만 그 숫자 자체가 여전히 어마어마하니까요. 이걸 뭐 단순히 비관적으로 돌아섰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캐시 우드가 왜 이런 조정을 했을까? 그 배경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요즘 뭐랄까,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있잖아요.
네, 스테이블 코인 성장세가 무섭죠.
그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 변화랑 어떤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또 이게 비트코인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디지털 금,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위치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이런 복잡한 문제들을 좀 풀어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이게 단순히 가격 숫자만 볼 게 아니라 그 이면에 깔린 논리나 시장의 큰 흐름을 읽는 게 중요하니까요.
네, 여러분께서도 이 상황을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핵심적인 부분들을 딱딱 짚어드리겠습니다. 투자자로서 앞으로 뭘 좀 눈여겨봐야 할지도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네요. 자, 그럼 먼저 구체적인 사실부터 한번 확인해보죠. 아크인베스트가 11월 6일에 발표를 했죠. 2030년 비트코인 목표 가격, 기존 150만 달러에서 120만 달러로 조정. 이 30만 달러 하향 조정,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근본적인 믿음이 바뀌었다, 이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근본적인 변화는 아니다.
네, 원래 150만 달러 예측했던 게 언제냐면 2025년 4월 말에 나왔던 아크인베스트의 빅 아이디어 2025 보고서였어요. 그러니까 거의 1년만 정도 전이죠.
네, 시간이 좀 흘렀죠.
그 사이에 시장 환경도 변하고 기술도 발전했잖아요. 이번 조정은 그런 변화들을 반영한 업데이트다, 이렇게 보는 게 자연스러워요. 캐시 우드나 아크 인베스트는 여전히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마어마한 가치 상승을 할 거다, 이 기본 전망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하긴 뭐 120만 달러라는 목표치 자체도 지금 생각하면 엄청난 거니까요.
그렇죠. 대단히 낙관적인 숫자죠. 그러니까 뭐랄까 완전 입장을 바꿨다기보다는 기존의 투자 논리를 계속 가져가면서 현실에 맞게 약간 세부 조정을 했다. 뭐 일종의 미세 튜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미세 튜닝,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그럼 그 미세 튜닝을 하게 만든 구체적인 요인이 뭘까요? 그냥 시장이 좀 안 좋아서 뭐 이런 건 아닐 것 같은데요?
네, 가장 핵심적인 이유로 꼽히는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의 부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요? 아, 달러 같은 거에 가격이 고정된 코인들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캐시 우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앞으로 일상적인 거래나 결제 영역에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주된 역할을 할 걸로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뭐 커피 사 마시고 물건값 내고 할 때 쓰는 돈, 그 역할은 비트코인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이 더 잘할 거고 실제로 시장도 그렇게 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비트코인이 성장할 수 있는 전체 시장 파이, 뭐 이걸 TAM이라고도 하는데 그중에서 결제 수단이라는 조각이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작아질 거다. 이런 분석인 거죠.
그럴 수 있겠네요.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 성장세가 엄청나거든요. 2025년 11월 초 기준으로 전체 시가총액이 벌써 3천억 달러를 훌쩍 넘었고요. 특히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사용이 계속 늘고 있어요.
금융기관들도 요즘 고객들한테 스테이블 코인 써보라고 한다면서요?
네, 맞아요. 핀테크 혁신이다 뭐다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활용 사례를 소개하는 게 이제 뭐 흔한 일이 됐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일 아침 가격이 막 몇 퍼센트씩 오르내리는 자산으로 빵 사 먹고 하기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죠. 오늘 얼마인지 계속 확인해야 하고.
네. 그런데 가격이 1달러로 딱 고정된 디지털 화폐가 있다면 훨씬 편하고 효율적이겠죠. 캐시 우드의 논리가 바로 이 지점에서 설득력을 얻는 겁니다.
확실히 일리 있는 이야기입니다. 매일 아침 커피값 내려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간밤에 폭락했으면 좀 그렇겠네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네, 어떤 점이죠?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시장을 가져간다. 이게 뭐랄까 비트코인의 근본적인 투자 매력 자체를 깎아먹는 걸까요? 요즘 보면 비트코인 얘기할 때 결제보다는 오히려 희소성, 뭐 정부가 마음대로 못 찍어낸다는 그런 특성 때문에 디지털 금이다, 가치 저장 수단이다, 이쪽에 더 무게를 두는 것 같던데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세요. 맞습니다. 사실 요즘 비트코인의 핵심 가치 제한은 말씀하신 것처럼 발행량이 딱 2100만 개로 정해져 있다는 희소성, 그리고 어떤 중앙 권력의 통제에서 자유롭다는 탈중앙성, 이런 데서 나오는 디지털 금 역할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죠.
네, 그렇죠.
초창기에는 뭐 사토시 논문에도 나왔듯이 P2P 전자화폐 시스템으로서 결제 기능도 물론 중요하게 생각했지만요. 근데 현실적으로 블록체인 처리 속도 문제라던가 거래 수수료 문제 같은 걸 생각하면 사실 소액 결제에는 비트코인이 그렇게 썩 효율적인 수단은 아니라는 게 좀 드러났죠.
네, 그런 비판들이 계속 있었죠.
오히려 여기서 좀 재미있는 관점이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영역을 딱 맡아주는 게 어쩌면 비트코인한테는 더 좋은 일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더 좋은 일이요? 아니, 경쟁자가 아니라 도움이 된다고요?
네, 좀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는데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스테이블 코인이 디지털 현금처럼 쓰이면서 더 많은 사람들과 자본이 이 암호화폐 생태계 안으로 들어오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문턱이 낮아지니까.
그럼 디지털 자산을 보유하고 사용하는 것 자체가 점점 더 자연스러워지고 일상화될 수 있단 말이죠. 이런 환경 변화가 결국에는 디지털 금으로서의 비트코인 가치를 더 돋보이게 하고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기 쉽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시각입니다.
아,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굳이 자기가 잘 못하는 분야, 그러니까 소액결제 같은 데서 애쓸 필요 없이 자기가 진짜 잘하는 가치 저장이라는 본연의 역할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거죠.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보면 실용적인 결제라는 굳은 일을 맡겨주는 셈이고 덕분에 비트코인은 불필요한 논쟁에서 좀 벗어나서 순수한 디지털 금으로서의 정체성을 더 단단하게 다질 기회를 얻는 거죠. 일종의 역할 분담이 이루어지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역할 분담이라, 그거 상당히 설득력 있게 들리는데요.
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캐시 우드가 이번에 목표가를 조정한 건 뭐랄까 비트코인의 본질적인 투자 매력이 약해졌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가능한 쓰임새 중에서 결제라는 부분이 좀 더 적합한 기술, 즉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있다는 시장의 현실을 인정한 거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아요. 어쩌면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성숙해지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전문화 현상일 수도 있고요. 각자 잘하는 걸 하는 거죠.
네, 각자 잘하는 분야로 전문화된다는 관점 흥미롭습니다. 그리고 이 디지털 금이라는 비트코인의 역할에 더 힘을 실어주는 또 다른 중요한 변화가 있잖아요.
아, ETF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바로 투자 접근성이죠. 특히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 같아요. 예전에는 비트코인 사려면 막 지갑 만들고 개인키 관리하고 복잡했잖아요.
네, 허들이 높았죠.
근데 이제는 그냥 평소 쓰던 증권계좌에서 주식 사듯이 너무 쉽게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 접근성 개선이 디지털 금 스토리를 엄청 강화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현물 ETF 등장은 정말 이 디지털 금 내러티브의 강력한 불쏘시개가 되고 있어요. 실제로 ETF 출시된 이후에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유입액이 상당하다고 들었어요.
네. 뭐 수십억 달러, 수백억 달러 규모의 돈이 ETF를 통해서 비트코인 시장으로 계속 흘러 들어오고 있다는 건 그냥 개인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큰 손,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도 이제 비트코인을 어엿한 투자 자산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죠. 이렇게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접근성이 좋아지는 게 결국 비트코인을 가치 저장 수단으로 보는 시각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확실히 ETF를 통해서 꾸준히 돈이 들어온다는 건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가치 저장 스토리에 긍정적인 시그널이겠네요.
근데 아까 캐시 우드가 목표가를 낮춘 이유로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 기능 부상을 주로 얘기했지만, 혹시 다른 고려사항은 없었을까요? 우리가 좀 놓치고 있는 다른 위험 요인 같은 건 없을까요?
아, 좋은 질문이십니다. 항상 양쪽을 다 봐야죠. 균형 잡힌 시각이 중요하니까요. 캐시 우드의 분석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 요인 중 하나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히 결제 시장을 넘어서서 기업들의 준비 자산, 그러니까 reserve asset 영역에서도 비트코인이랑 경쟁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에요.
기업들의 준비 자산이요? 그게 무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예전에 일부 기업들이 회사 현금 자산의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바꿔서 보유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테슬라 같은 경우도 그랬고.
그런데 만약에 기업들이 앞으로 인플레이션을 대비하거나 아니면 그냥 가치를 저장할 목적으로 자산을 보유할 때 가격 변동성이 너무 큰 비트코인 대신에 가격이 안정적인 스테이블 코인을 더 선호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러니까 기업들이 장부에 쌓아둘 자산으로 비트코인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할 수도 있다. 그건 생각 못 해봤는데요.
네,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특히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 규제가 좀 더 명확해지고 아주 신뢰할 만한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한다면 일부 기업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의 그 엄청난 가격 변동성 리스크를 굳이 떠안지 않으면서도 디지털 자산을 보유할 수 있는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거든요. 만약 이런 흐름이 좀 확산된다면 비트코인이 기업의 재무준비금으로서 가질 수 있었던 잠재적인 수요가 줄어들 수 있고 이건 장기적인 상승 동력을 일부 깎아 먹을 수도 있겠죠. 어쩌면 이게 캐시 우드가 목표가를 살짝 내린 또 다른 배경일 수도 있다는 추측도 해볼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정말 복잡한데요? 한쪽에서는 ETF 때문에 기관 자금이 막 들어오면서 디지털 금 스토리가 더 강해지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시장 넘어서 이제 기업 자산 역할까지 넘볼 수 있다니 정말 양면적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한쪽으로 딱 잘라 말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만약에 ETF를 통한 수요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그리고 꾸준히 지속되고 더 많은 주류 금융기관이나 기업들이 실제로 비트코인을 자신들의 재무준비금으로 채택하는 움직임이 빨라진다면 아까 말한 스테이블 코인과의 잠재적 경쟁 우려 같은 건 뭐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강력한 가치 저장 프리미엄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결국 앞으로 기관 투자자들이나 기업들이 실제로 자산을 배분할 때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둘 거냐, 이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저희도 계속 지켜봐야 할 질문이기도 하고요.
네, 계속 주시해야 할 부분이군요.
자, 그럼 오늘 얘기 좀 정리해볼까요? 캐시 우드가 비트코인 가격 목표치를 수정했는데 겉으로 보면 낮춘 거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영역에서 중요하게 떠오르고 있다는 시장 변화를 반영한 거다.
그렇죠.
하지만 이게 비트코인의 핵심 가치, 즉 디지털 금으로서의 매력을 근본적으로 깎아내리는 건 아니고 오히려 현물 ETF 같은 걸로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이 디지털 금 스토리는 더 강해지는 측면도 있다.
네, 양쪽 측면이 다 있는 거죠.
결국 비트코인의 역할이라는 게 하나로 딱 정해진 게 아니라 시장 상황에 따라 계속 진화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 같아요.
맞습니다. 이번 조정은 뭐 비트코인이 실패했다기보다는 스테이블 코인이 성공하고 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디지털 자산 시장 안에서 역할 분담이 좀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신호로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께서도 만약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고려 중이시라면 내가 왜 비트코인에 투자하는가? 그 투자 논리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걸 시사해요.
아, 나의 투자 이유를 다시 생각해보라.
네, 그냥 단순히 가격이 오를 것 같아서인가? 아니면 정말 인플레이션에 대한 방어 수단, 즉 디지털 금으로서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건가? 아니면 혹시 미래에는 이게 주요 결제 수단이 될 거라고 기대하는 건가? 캐시 우드의 분석은 특히 그 마지막 결제 수단으로서의 기대치는 조금 낮추고 다른 가능성들에 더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걸 좀 암시하는 거죠.
네, 자신의 투자 이유를 명확히 하는 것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캐시 우드의 전망 수정이라는 사건 하나로 정말 다양한 측면을 짚어봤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만약에 앞으로 정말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 자리를 확실히 잡고 스테이블 코인이 디지털 현금처럼 결제 기능을 주로 담당하게 된다면 이 두 가지 디지털 자산 사이에는 어떤 새로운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새로운 관계요?
네, 그냥 뭐 각자 갈 길 가는 걸 넘어서서 혹시 서로를 보완해주거나 아니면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시너지를 내는 그런 구조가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온 돈이 비트코인 투자로 더 쉽게 흘러들어가는 길이 만들어진다거나 아니면 이 두 자산의 장점만 쏙쏙 뽑아서 결합한 새로운 금융상품이나 서비스가 등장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오, 디지털 금과 디지털 현금의 공존, 그리고 상호작용이라. 이거 정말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단순 경쟁이 아니라 서로 협력하거나 가치를 높여주는 관계가 될 수도 있다. 앞으로 디지털 금융 환경이 어떻게 변할지 이 둘의 관계를 지켜보는 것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주목해 볼 만한 주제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